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골로새서 일 장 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좀 기, 길어요. 네, 골로새서는 삼백이십사 페이지에 있어요. 삼백이십사 페이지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이 무지하게 길어요. 그래서 오늘 다 같이 읽어볼 텐데요. 자, 골로새서 일 장 삼 절에서 이십삼 절. 자, 대부분 찾은, 미리 찾은 것 같다. 그죠? 네, 우리 친구들 골로새서 일 장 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자, 삼백이십삼 쪽. 음, 삼백이십삼 쪽. 자, 목사님 한 절, 여러분 한 절 이렇게 읽을게요. 목사님 먼저 읽을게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앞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같이 읽을게요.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여러분, 떴다 떴다 비행기 노래 알아요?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이거 갑자기 뜬금없이, 그죠? 말씀 시작하자마자 떴다 떴다 비행기를 왜 불러라 그러는 거야? 이러면 오늘 말씀이 어, 떴다 떴다 비행기 말씀 제목이 떴다 떴다 비행기이기 때문이에요. 어, 어, 이 말씀은요, 탄생하게 된 계기가 있는데, 목사님이 요즘에 이어령 선생님 글을 좀 읽고 있거든요. 찾아가지고. 그런데 이 이어령 선생님이 서울대학교 졸업식 축, 그 축사에서 했던 말씀을, 하셨던 말씀을 목사님이 좀 감명 깊게 읽어가지고 그걸 우리 초등부식으로 바꾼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말씀은 목사님의 고유한 생각이라기보다는 이어령 선생님의 생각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걸 미리 밝히고 오늘 말씀을 좀 시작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는요, 하늘을 나는 신화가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 아이언맨 옛날에 재밌게 봤죠? 아이언맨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 아이언맨을 좋아하는 이유는 하늘을 날기 때문이에요. 목사님 그렇게 생각해요. 하늘을 날기 때문에. 서양의 역사책을 읽어보면은요, 사람이 날기 위해서 실험을 하다가 떨어져서 죽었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 역사에는 그런 기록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늘을 날고 싶지 않았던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노래에는 하늘을 날고 싶어 했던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런 정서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 날아라 날아라 이렇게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그죠? 비행기가 어떤 상태에 있나요?
떴어요. 근데 날지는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비행기가 뜨기는 했는데 날지는 못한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행기 동료는요, 떴는데 날지 못하는 우리의 문제를 보여준다. 이렇게 이어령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또 이 그냥 비행기가 아니고요. 네 비행기, 내 비행기 이런 게 아니고 우리 비행기예요. 우리 비행기. 그래서 우리를 위한 응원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기 이름을 넣어가지고 한번 어, 불러볼까요? 떴다 떴다 비행기 말고 자기 이름 넣어가지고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 떴다 떴다 김병길, 떴다 떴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유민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해볼까요? 시작. 떴다 떴다 김병길, 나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김병길. 아니, 여러분들이 내 이름을 말하면 어떡해? 자기 이름을 말해야지. 그죠? 응원가처럼 들리는 거예요. 초등부 넣어갖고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떴다 떴다 초등부 시작. 떴다 떴다 초등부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초등부. 뭔가 좀 응원 같은 느낌이 나죠? 네. 여기 참 떴다 떴다 이거는 아, 참 열심히 노력해서 떴구나 하는 박수 소리를, 날아라 날아라 여기에서는 응원 소리를, 높이 높이 날아라 여기에서는 기도 소리를 우리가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비행기, 우리라고 하는 말에서는 좀 다정다감함이 느껴지지요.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들은요, 예수님을 믿는 것의 단계가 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앞에는 이하영 선생님 말이 많았는데 여기서부터는 목사님 생각인데요. <clears throat> 우리가요, 떴다는 거예요. 떴다. 오늘 골로새서는 이 바울이라고 하는 분이 골로새에 있는 선지 성도들에게 편지를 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이렇게 기도했다, 고백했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의 예수님 안에서의 믿음과 성도에 대한 사랑의 소문이 바울의 귓가에 멀리 떨어져 있는 바울에게 들렸대요. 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복음을 듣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열매를 맺으면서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이 떴다 떴다 비행기로 말하면 뜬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뜬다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죠? 어, 저 사람이 떴어. 이러면 그 무슨 말이에요?
아, 막 뭐 아이돌 그룹 예를 들면 과거 목사님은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핑클 뭐 이런 세대라 <laughs> 에스이에스 뭐 여러분 들어보지도 못했죠. 자, 어떤 그룹이 떴대 이러면 그 무슨 말이에요? 유명해졌다 이런 뜻이죠. 명성이 뜨고 사람들이 나 좀 띄워달라 그러기도 하고 그렇게 해요. 근데 이 뜨는 것, 여러분 뜨는 것, 뜨는 것은요, 이게 자기 힘으로 뜰 수가 없어요. 뜨는 건 다른 사람들의 많은 수고가 필요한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초등부 자리에 나와서 예배에 앉아 있죠. 여러분 스스로의 힘으로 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님, 지금까지 헌신했던 선생님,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많은 사람들의 애씀과 수고가 있었음을 여러분 생각해야 될 거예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도 여러분 교회 와서 성경학교 했는데 선생님들 많이 애쓰고 수고하신 거 여러분들 봤다, 그죠? 어, 선생님들 많이 많이 수고하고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빼서 여러분과 함께 해주었잖아요. 찬양팀은 어때요? 율동, 그 많은 곡들 율동을 다 만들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율동하고 목사님도 열심히 따라 했는데 이제 몸이 둔해져가지고 잘 안 따라 해지는데 아무튼 이렇게 많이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목사님 딸 하늘이는요, 이 풍선 뜨는 거 좋아해가지고 목사님이 한때 집에 헬륨가스를 사가지고 저녁마다 풍선에 헬륨가스를 넣어주기도 했었어요. 풍선이 뜨죠? 떠요. 풍선이 헬륨가스 때문에 떠요. 근데 풍선이 스스로 날아가나요? 그건 아니에요. 뜨기는 뜨는데 떠서 천장에 붙어 있어요. 그러면 하늘이가 그거 줄 매단 걸 잡아가지고 이 방 저 방 뛰어다니면 풍선이 어떻게 돼요? 하늘이 따라서 날아가지요. 날아가요. 그러니까 뜨는 거는 스스로의 힘으로 뜨는 게 아니고 외부의 힘으로 인해서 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 것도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건 다르대요. 나는 건 스스로의 힘으로 날라야 한다는 거예요. 날라야 한다는 거. 여러분 독수리 어때요? 독수리 하늘로 쫙 올라가잖아요. 연어는 강을 거슬러서 올라가지요. 스스로 뭔가 움직일 수 있는 힘, 이게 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우리 초등부 신앙생활도 그래요. 여러분들 위해서 뜨겁게 애쓰고 수고한 많은 분들 있었는데요. 오늘 여기 골로새 교인들에게도 그런 선생님이 있었대요. 에바브라가 있었대요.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여러분, 여러분들을 뜨게 만든 선생님들의 수고가 있었다는 걸 기억해 주어야 해요. 여기 에바브라에게 배웠다. 너희를 가르친 에바브라. 얼마나 귀하게 여기면서 이름을 기록하고 있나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학교 선생님에게 감사를 전하는 것 너무너무 귀한 일이죠. 꼭 선생님들의 수고를 기억해 주는 것 너무 좋은 일이에요. 며칠 전에 목사님 사랑하는 제자에게 연락이 왔어요. 처음에 목사님이 만났을 때 초등학생이었는데 <laughs> 초등학생, 초등부에서 만났던 아이인데 지금 스튜어디어스가 되어가지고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나 취업했어요. 이러고 <laughs> 연락 왔어요. 언제쯤 얼굴을 볼 수 있나요? 얼굴 못 본 지 십 년쯤 된 것 같은데 이러면서 <laughs> 옛날에 같이 있었던 게 너무너무 기억이 나고 좋아서 꾸준히 연락해주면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 반 선생님에게 나중에 꼭 커서 연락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선생님 꼭 기억해 주세요. 네, 그렇게 해 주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지금 떴다 떴다 이 축하를 받았는데 골로새 교인들에게 다시 간구하는 거예요. 구 절부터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목사님 읽어볼게요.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이제 너희가 날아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너희에 대한 소문을 우리가 들었는데 너무 좋은 소문이었는데 너희가 이제는 이런 일에 더 많은 발전이 있고 이런 일에 더 많은 진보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더 좋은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바울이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응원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게 그냥 교회에 오는 것을 넘어서는 신앙생활이 있다는 것 알아요? 신앙생활은요, 그냥 교회에 오는 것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더 많은 단계들이 있어요. 바울의 표현대로라면 젖을, 젖을 먹는 신앙생활을 넘어서서 단단한 음식물을 먹는 그런 단계가 있어요. 많은 분들의 수고로 이 자리에 오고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의 수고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그냥 주일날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어 나는 할 거 다 했으니까 집에서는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가 아닌, 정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기로 작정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살아가기로 하는 그런 신앙의 단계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신앙의 성숙도 그래요. 선생님이 시키니까 하고 안 시키면 안 하고, 이런 단계를 우리가 벗어나야 된다는 거죠. 우리 집에, 목사님 집에서는요, 하늘이가 재밌는 영상을 하나하나 보려면, 어떤 영상이든지 재밌는 영상을 보려면 그 전에 무조건 큐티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재밌는 걸 하려면 그 전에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늘이 아침에 일어나서 엄마 뭐 보고 싶어. 하늘아 큐티 했니? 그러면 이제 아빠 이러고 와요. 왜냐면 아빠랑 큐티하면 빨리 끝나거든. 그래서 <laughs> 아빠 하고 와요. 관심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큐티를 하고 있지만 뭐 하고 싶어서, 재밌는 거 보고 싶어서 큐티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그래도 큐티를 진지하게 했으니까 한 거겠지만, 그렇게 하는, 다른 사람이 시켜서 하는 단계를 넘어서서 내가 하나님 말씀이 너무 좋아서 아침에 일어나서 큐티하고, 내가 하나님 말씀이 너무 좋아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단계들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자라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떴다 떴다 비행기 노래 부르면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그 다음 뭐예요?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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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우리 신앙에는요 높이 높이의 단계가 있어요. 이십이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여러분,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자가 책망할 것이 없는 자. 이십팔 절 말씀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 이렇게 높이 나는 단계가 있어요. 목사님이 공부를 해보니까요, 세상 사람들 공부는 단계가 끝이 있어요. 이게 더 뭐 끝이 없는 학문의 세계가 있겠지만 그냥 단계로만 보면, 그죠? 초등학교 나오고 중학교 나오고 고등학교 나오면 대학교에 가요. 안 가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대학교부터는 이제 선택인데 가도 되고 뭐 취업을 해도 되지만 대학교 가고, 대학원에 가가지고 석사과정 공부를 하고 박사과정 공부를 해요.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단계가 많이 있지만 단계, 단계, 단계가 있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요, 조금만 공부해놓고 다 아는 것처럼 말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나 신앙생활 이십 년 했는데요. 나 사십 년 신앙생활 했는데요. 육십 년 했는데요. 이렇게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본문만 봐도 무슨 이야기 할 거 알겠는데요. 제목만 봐도 무슨 이야기를 할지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 그런 분들 보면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 목사님 어릴 때부터요, 엄마가 때려가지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아, 엄마가 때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 년에 일 독씩은 꾸준하게 해왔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한 일곱 살 무렵부터 일 년에 성경을 한 번씩은 읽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읽었으니까 고등학교, 대학교에 갔을 때 몇 번쯤 읽었겠어요? 적어도 열 번 이상은 읽었겠죠. 목사님 말 안 듣고 땡땡이 치기도 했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목사님이 신, 신학대학원 가기 위해서 성경을 일 년에 오십 독씩 했어요.
어, 일 년에 오십 번씩 읽었다고. 일주일에 일 독씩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읽고 그거 한 번 떨어졌어요. 또 <laughs> 일 년에 오십 번 읽고 그것만 해도 몇 번이에요? 백 번 읽었죠. 어, 잘하고 읽었던 게 지금 목사님 그, 그 뒤로 세는 걸 포기했어요. 적어도 한 백오십 번은 읽은 것 같아. 성경책이란 책만. 근데 여러분, 목사님이 성경을 다 알까요? 막 줄줄줄 성경만 보면 모든 내용이 다 이해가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어떨 때는요, 목사님 설교 준비하다가 너무 답답해서 울 때 있는 거 알아요? 말씀을 전해야 되겠는데요, 도대체 이 말씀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밤새 고민하다가 해결이 안 되고 새벽에 나, 새벽기도 나가가지고요, 울어요. 하나님, 이거 말씀 전해야 되는데 제가 도저히 모르겠어요. 도저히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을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학생들 삶이랑 어떻게 연결을 지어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어요. 같은 책을 백오십 번씩 읽었는데도요. 더 많이 읽었겠지만 세는 걸 포기했으니까. 그렇게 읽어도요, 모르겠어요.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어려운지 목사님 아무리 열심히 연구해도 모르겠을 때가 그렇게 많고, 신앙의 신앙이라고 하는 게 아무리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모르겠는 신앙의 단계들이 그렇게 많고, 어떨 때는 너무너무 고생하고 마음이 상해 봐야 아, 이게 이런 뜻이었구나. 그냥 연구해서 이 단어의 뜻을 알아서 아는 거 말고요, 어떨 때는 진짜 심한 어떤 마음의 상처를 받아봐야 아, 이 시인이 이런 이야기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게 될 때가 있는데, 나 오래 신앙생활 오래 했기 때문에 다 알아요, 이런 분들 계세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리 묵상해도 잘 모르겠는데, 이거 믿음의 문제가 아니면 설명될 수 없는 문제들이 있는데, 여러분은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죽었다는 사실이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믿는 거 말고요, 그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돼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은 이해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을? 목사님은 이해할 수 없어요. 너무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목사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죽여요? 목사님을 죽이고 예수님을 살려야지. 무게 비교가 그렇잖아요. 더 귀하고 소중한 걸 살려야지 어떻게 나 같은 걸 살리려고 예수님을 죽여요. 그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아무리 머리로 이해해 보려고 해도 내 지식으로는 설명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이 성경에는 가득가득한데, 아무리 생각하고 묵상해도 아직도 모르겠는데 다 안다고 말하는 분들 계세요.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많이 알아가도요, 더 깊이 예수님을 생각할 거요, 언제든지 있어요. 히브리서 우리가 어른들 말씀 나누었지만 그렇게 하잖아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깊이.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많이 알아도 더 깊이 알아가야 될 단계들이 있어요. 목사님 친구들이 있거든요. 대학교 때 고신대학교 같이 다녔던 친구들인데 과는 달랐지만요. 이 친구들이 다 교회 다니던 친구들인데 지금 아무도 교회를 안 다녀요. 아무도 안 다녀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친구들하고 맨날 이야기합니다. 카톡방에서 너네 교회 좀 가라. 이제 예배 드려야지. 니네 언제까지 그렇게 예배 안 드리고 언제까지 그럴래? 이야기하면 이 친구들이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교회 다 안다 이제. 안 돼요. 아니 뭘 도대체 뭘 알, 안다고 이야기하는 건지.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떴다 떴다 비행기 노래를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떴다 떴다 비행기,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떴다고 생각하지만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우리 초등부 친구들 높이 높이 나는 그런 신앙의 단계에 이를 수 있기를 목사님이 응원하고 기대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곁을 절대 떠나지 않는 여러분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고 이 자리에 와 있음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이들의 수고가 있었고 많은 이들의 눈물과 헌신과 애씀이 있었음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더욱 깊이 묵상하고 더욱 높이 높이 신앙의 생활을 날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